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해설 방송 KBS 다큐공감. 모든 연령 시청 가능. 해설 성우 박요한. 울창한 숲을 안에 연못이 있고 그 안에 잎이 노란 꽃들이 예쁘게 피어있다. 타이틀 신년특집 화가의 정원. 춘란 씨가 강아지들을 데리고 어미개가 있는 곳으로 향한다. 털이 누런 강아지들 중에 두 마리만 흰 털과 검정털이 섞여 있다. 박태우 화백이 연못가를 거닐며 정원을 감상한다. 자막, 잡초를 무명초라 하지만 이름이 참 많습니다. 꽃도 되고 밥도 되고 약도 되고. 땅 위로 드러난 나무 뿌리에 털처럼 가는 잔뿌리들이 돋아있다. 자막, 뿌리의 깊이가 줄기의 높이를 결정합니다.